유치원 노래 시작.
나, 나도 까먹었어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
아우, 잘했어요. 또 철마 유치원 그거 어떻게 하는 거지?
철마 유치원, 철마 유치원. 짜나
착하고 귀여운 아이들의 꽃동산.
철, 철마, 철.
크게 말해야지. 또 유치원 이제
우리들의 공동 철마.
어, 또 그거 해봐.
우리들의 공동과 철마.
어이, 잘한다. 또 영어 이제 영어 시작해봐. 저기 조금 가서.
자, L O C L O H D 곤핀란 시티.
지루하지 마세요.
함든 너무 더워 핫 함든 너무 더워 핫 집에는 선풍기가 너무 싫어. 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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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.